예레미야 46장. 이방인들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한 주의 말씀이라. 이집트에 대한 것이며 이집트의 파라오 느코 왕의 군대에 대한 것이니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킴 제4년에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프라테스 강가 칼케미스에서 친 그 군대에 대한 것이라. 너희는 작은 방패와 큰 방패를 예비하고 싸우러 나가라. 너희 기병들아, 말에 안장을 지워 타고 투구를 쓰고 나서라. 창을 갈고 갑옷을 입으라. 주가 말하노라. 어찌하여 그들이 놀라서 물러가는 것을 내가 보았는고? 또 그들의 용사들은 패배하여 급히 도주하며 뒤도 돌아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두려움이 그들을 에워쌌음이라. 빠른 자도 도망하지 못하며 용감한 자도 피하지 못하였으니 그들이 유프라테스 강가에서 북쪽을 향해 넘어지며 쓰러지는도다. 홍수처럼 올라오며 그의 물결이 강들처럼 움직이는 이 자는 누구냐? 이집트가 홍수처럼 일어나고 그 물결이 강들처럼 움직이는도다. 그가 말하기를 내가 올라가서 그 땅을 덮으리라. 내가 그 성읍과 그 안의 거민들을 멸하리라 하는도다. 너희 말들아 올라오라. 너희 병거들아 사납게 달려라. 용사들아 나올지니라. 방패를 잡는 에디오피아인과 리비아인과 활을 잡고 당기는 리디아인아 나올지니라. 그 날은 만군의 주 하나님의 날이요 복수의 날이라. 그가 그의 대적들에게 원수를 갚으리라. 칼이 삼키며 또 그 칼이 물리도록 먹고 그들이 피로 마시리니 이는 만군의 주 하나님이 유프라테스 강가 북쪽 지방에서 희생을 낼 것임이라. 오 이집트의 처녀 딸아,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헛되이 많은 약을 쓸지라도 네가 치유되지 못할 것임이라. 민족들이 네 수치를 들었고 네 울부짖음이 땅을 채웠으니 이는 용사가 용사에게 넘어지니 그들이 다 함께 쓰러졌음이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이집트 땅을 어떻게 칠 것인가에 대하여 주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말씀이라. 너희는 이집트에 선포하라. 믹돌에 공표하고 놉과 타파네스에 공표하라. 너희는 말하기를 굳게 서서 예비하라. 이는 칼이 네 주위를 삼킬 것임이라 하라. 어찌하여 너희 용맹한 사람들이 쓸려나가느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주가 그들을 몰아내었기 때문이라. 그가 많은 사람으로 넘어지게 하였으며 사람 위에 사람이 쓰러지니 그들이 말하기를 일어나라. 압제하는 칼을 피하여 우리의 백성에게 와 우리가 태어난 땅으로 다시 가자 하였으며 그들이 거기서 부르짖기를 이집트 왕 파라오는 소리뿐이로다. 그가 정한 때를 놓쳤도다 하였도다.
그의 이름이 만군의 주이신 왕이 말하노라. 내가 살아있나니 타볼이 산지 가운데 있음같이 칼멜이 해변에 있음같이 그가 반드시 오리라. 오 너 이집트에 사는 딸아, 너는 사로잡혀가게 될 것을 스스로 준비하라. 이는 놉이 황폐하고 폐허가 되어 거민이 없을 것임이라. 이집트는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 같으나 멸망이 오나니 그 멸망이 북쪽에서 오느니라. 또 이집트의 고용한 사람들은 그 가운데 있는 살찐 송아지들 같아서 그들 역시 돌이켜서 함께 도망하였으며 그들이 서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재앙의 날과 그들의 감찰의 때가 그들에게 다가왔음이라. 그곳의 목소리가 뱀처럼 가리니 이는 그들이 군대와 더불어 행군하고 벌목하는 자들처럼 도끼를 가지고 이집트를 치러 올 것임이라. 주가 말하노라. 그들이 정확히 알아낼 수는 없어도 산림을 베어내리니 이는 그들이 메뚜기보다 많고 헤아릴 수도 없음이라. 이집트의 딸이 수치를 당하리니 그녀가 북쪽 백성의 손에 넘겨질 것이라. 만군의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노의 무리와 파라오와 이집트를 그들의 신들과 왕들과 함께 벌하리니 즉 파라오와 그를 신뢰하는 모든 자들이라. 내가 그들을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길 것이요 그 후에야 그 땅이 옛날처럼 사람이 살게 되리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나 오 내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 말라. 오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네 씨를 그들이 사로잡힌 땅으로부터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안락하고 편안하게 있을 것이며 아무도 그를 두렵게 하지 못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오 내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 말라. 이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며 내가 너를 쫓아냈던 모든 민족들은 완전히 끝낼 것이지만 내가 너는 완전히 끝내지 않고 공의로 바로잡을 것임이라. 그러나 내가 너를 전혀 벌하지 않은 채 두지는 아니하리라.